Tricky, tricky, 크게 소리 질러. Come on, get to
다 같이 네가
뭘 하던 상관
Give it to me, come on.
소리 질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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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와우!
앵콜!
여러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에일리입니다.
앵콜!
여러분 즐거우세요?
앵콜 해야지.
즐거우세요? <laughs> 어, 제가 오늘 어, 뒤에서 조금 일찍 도착해가지고 여러분 오늘 현장 분위기도 좀 구경할 겸 화장실도 다녀올 겸 좀 돌아다녔었는데 어, 정말 흥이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화장실에서 제가 계신 줄은 아마 모르셨을 것 같은데 안에 신나는, 아, 밖에서 신나는 트로트 곡이 나오니까 안에서 아싸라비아! 아싸라비아! 이러면서 즐기시더라고요. 근데 아, 제 노래는 아싸라비아 할 만한 노래가 없어가지고 <laughs> 너무너무 죄송스러운데 그래도 즐거우신가요? 네, 아, 트로트가 아니어도 제 노래 아싸라비아 꼭 해주세요. 아시겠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네? 아, 저 보러 오셨어요? 와, 감사합니다. <laughs> 어, 뭐, 보러 오신 만큼 오늘 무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대 You and I 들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좋아요? 신나세요? 아, 신나하시는데 지금 벌써 바, 다음 곡을 발라드를 불러드려야 되는데 분위기 괜찮겠죠? 네! 괜찮겠죠? 네! 아시는 분들은 큰 목소리로 꼭 따라 불러주시길 바라면서 다음 곡 노래가 늘었어 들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노래가 이게 뭐야? 이게 안 맞아. 이게 밸런스가 안 맞아. 창순이가 지 신랑이니까 부르지도 않고 지하고 딱 딱 됐어. 안 맞아. 음악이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감사합니다. 분위기 어떠세요? 네! 좀 소리 질러볼까요? 질러볼까요? 더 크게 질러볼까요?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 여러분, 어, 제가 또 여러분들이랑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신나는 곡들로 이제 연달아서 쭉쭉쭉 준비했는데 여러분, 자리에서 다 같이 춤추면서 아싸라비아 외칠 준비 되셨나요? 예! 준비되셨어요? 어, 너무 좋아요. 자리에서 일어나셔가지고 춤추시고 싶은 분들 춤추셔도 되고, 어, 저와 함께 같이 무대를 어, 꾸며나간다는 생각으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누나 사랑해요라고 했나요? 감사, 감사합니다. 되게 어려 보이시는데 제가 혹시 이모 아닐까요? 이모 될것 같은데. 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따뜻하게 어, 응원해주시고 또 저를 맞이해주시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발라드 곡인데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 열기를 좀 즐기고 싶어가지고 잠깐 내려갔다 왔어요. 분위기 너무 좋거든요. 이 분위기 그대로 우리 다음 곡 신나게 한번 즐겨볼까요? 네! 신나, 신나게 한번 즐겨볼까요? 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의 에너지와 그리고 함성 소리 그리고 떼창 소리에 따라서 앵콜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아시죠? 아시죠? 저는 기분 좋으면 계속 불러요 그냥. <laughs> 다음 곡 손대지마 들려드릴게요.
소리 지르기 전에
잘 생각해 그 사람이 눈부신 날 놓친 건 넌 후회하게 될걸. 뭘 보기 싫다고. Get out, get out, get out, get out, let me out. 내 몸에 손대지 마. 소름 끼치니까 내 이름 부르지 마. 듣기 싫으니까 네가 원한다고 사랑하기 원한다고 됐어 필요 없어 꺼져 far away. 내 몸에 손대지 마. 소리 질러. 날 돌아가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눈물이 차는지. Get out, get out, get out, get out, let me out. 소리 질러.
기분 좋으세요?
네! 에일리!
네.
에일리!
갑자기 분위기가 관심이 없어졌어요.
에일리!
아, 감사합니다.
에일리!
<laughs> 추셔도 돼요. 네.
물 먹는 것도 이쁘다!
물 먹는 거. 아, 감사합니다.
진짜 이뻐요!
네. 부끄럽네요.
실물보다 더 이뻐!
네?
실물보다 더 이뻐요!
티비보다 더, 응?
이뻐요! 이뻐!
티비보다 나아요? 실물이?
네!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쁘다!
아, 시, 실제로 보니까 좀, 그, 그러니까 화면에 생각했었던 몸보다 좀 작죠?
네! 너무 작아!
<laughs> 저 되게, 어, 저 되게 정상 체중이거든요. 네.
너무 작아!
그래가지고, 아, 너무 작지는 않습니다.
괜찮아! 너무 작아!
딱 그냥 정, 정상, 네, 그냥 표준입니다. 네. 어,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들 좋아해 주시니까 벌써 마지막 곡을 부른다는 게 너무 아쉬운데. 아시, 아쉽죠, 여러분도?
네!
아쉽죠?
네!
그럼 여러분 이 노래가 마지막 곡이 안 되고 앵콜곡도 있을 수 있게 큰 목소리로 따라 불러야 되겠죠? 네. 네? 어떤 노래요? 앵콜, 앵콜. 앵콜 꼭 들을 수 있겠죠? 네! 이 노래를 여러분들이 얼마나 크게 따라 불러주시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자, 혹시 모르니까 연습을 살짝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거를 똑같이 한번 따라 불러주세요. 와우, 와우, 시작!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혹시 어느 노래인지 짐작이 가시나요?
예.
잘 모르시겠어요? 그러면 인트로를 한번 듣고 여러분, 아, 이 노래는 아싸라비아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리에서 같이 춤도 추시면서 방금 알려드린 부분 꼭 큰 목소리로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여줄게, 들려드릴게요.
내가 사준 옷 생각지도 내가 사준 옷을 버리고 지금쯤 나 또 홀로 있겠지. 그렇게 좋아했던 날 버리고 떠나는 지난 시간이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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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다 준비됐어요?
앵콜! 네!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듣고 싶은 노래?
저녁, 저녁 하늘, 저녁 하늘. 살짝 그러면 무반주로 불러드릴까요? 네! 제가 대신 조금씩 무반주로 들려드리면은 여러분들 진짜 앵콜곡 엄청 신나게 놀아주셔야 돼요. 자신 있어요? 네! 자신 있어요? 네! 그럼 여러분들 이거 약속이라고 생각하고 조금씩 불러드릴게요. 네가 가도 사랑은 다시 오고 소란스러운 이별을 겪어봐도 아직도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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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마음에 걸려. 가끔씩은 좋아서 웃긴 하고 자 가끔씩은 행복의 맛을 봐도 아직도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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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 듣고 싶은 노래. 첫눈처럼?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 아, 여러분들 도깨비 오에스티 보시, 아, 보신 분들, 도깨비라는 드라마 보신 분 계시나요? 공유 씨랑 장나라 씨가 나왔던 드라마인데 제가 거기서 오에스티를 불렀는데 너무나도 큰 사랑을 받아가지고 아직도 매년 겨울마다 이 노래를 <laughs> 부르고 있습니다. 이제 점점 나이가 <laughs> 날, 어, 날씨가 이제 점점 또 쌀쌀해지고 이제 곧 겨울이 다가오잖아요. 눈이 내리는, 어, 그 첫눈이 내리는 날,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 꼭 한번 들어주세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욕심이 생겼다 너와 함께 살고 늙어가 주름진 손을 맞잡고 내 삶은 따뜻했었다고 캄캄한 그 오랜 기다림 속에도 햇살처럼 네가 내렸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끝나네 신나게 춤추면서 즐길 준비됐습니까? 네! 즐길 준비됐습니까? 네! 마지막 곡 간단한 율동 같은 것도 있으니까 제 손 잘 따라하시면서 같이 즐겨주세요. Atmosphere라는 곡 들려드리고 저 에일리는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 million different faces, but our hearts all beat the same, connecting all the pieces. Together we can finally make a change. 다 같이 엄지 하늘 위로. United something brand
It's burning in my blood. Right here with everyone. Everybody, 손 높이 위로! Tonight, it feels like we could live like this for real. You and I, we're burning up the sky so beautiful. There's something going down. A melody without a single sound. 자, 여러분 다 같이 신나게 준비됐습니까? One, two, one, two, three, let's go!
기분 좋으면 소리 질러! 나오세요! 다 같이 함성 소리! Right here with everyone. 자, 다 같이 소리 질러!
Feels like we could live like this, like this forever. You and I, burning up the sky so beautiful.
가봅시다!
Going down. A melody without a single sound.
자, 다 같이 마지막입니다. 신나게 놀아볼까? 다 같이
소리 질러! 다 같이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에일리였습니다.
마지막.